자, 이제 토지의 자연적 특성의 부증성으로 오셨습니다. 이 토지는 기본적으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토지를 조성하고 매립하고 이것은 토지를 만든 게 아니라 용도 전환으로 봅니다. 자, 우리 간척지 사업한다 뭐 이러면 그 토지를 만들었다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수면 아래에 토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수면 아래에 이용하던 이 토지를 수면 위의 용도로 바꿨다고 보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생산비 법칙이 적용될 리가 없고요. 만들 수가 없으니까. 희소성은 희박하고 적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토지는 한정되어 있는데 찾는 사람이 많으면 땅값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겠죠? 지가고입니다. 자, 아직 여러분이 배우시지 않았는데 토지 물리적 공급선이 수직선이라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중에 이걸 양을 나타내는 게 횡축이고 가격을 나타내는 게 종축인데, 자, 봅니다. 가격이 이렇게 있었을 때 토지 양이 여기 있었다. 근데 이 토지 양은 늘릴 수 있다 없다? 없다. 양이 줄지 않는다. 아까 기억나시죠? 예, 자, 가격이 비싸졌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이 토지의 가격만 오를 뿐이지, 그렇죠? 양이 불변이죠. 그럼 이걸 이렇게 연결하면 뭐가 돼요? 수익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다음에 이거 완전 비탄력적인 공공세 이렇게 배우시게 될 겁니다. 뭐 그림이 예쁘진 않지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물리적 공급선 수직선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한 거죠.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아직 배우지 않았지만 이 토지를 찾는 사람들이 이제 수요예요, 수요. 근데 수요가 이렇게 증가한다. 그러면 땅값은 오르지 토지량 변화는 없죠. 이런 걸 지가고라 그럽니다. 그렇죠? 그래서 가격이 하락했다. 그럼 양을 줄인다? 안 된다 그랬죠. 이게 뭐라 그랬어요? 영속성이죠. 영속성. 가격이 상승했다 양을 늘리지 못한다. 이거 뭐예요? 부증성이죠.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면 가격이 상승하고 하락하는 것은 수요자끼리 경쟁해서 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토지는 귀하잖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대가를 받으려 합니다. 그래서 자, 해볼까요? 지가 지대 대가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발생하고요. 수요자끼리 경쟁을 한다. 수요자 경쟁가격 성격을 갖게 되더라. 바람직한 가격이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감정평가가 더욱더 필요합니다. 왜곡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자, 이 집약적이란 말 상당히 중요합니다. 토지는 그 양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모아서 뭉뚱거리는 이용, 집약적. 자, 우리 이제 거칠고 면밀하지 못하게 이용하는 것을 조방적 이러거든요. 그래서 토지의 경우에는 집약적 이용을 통해서 최유효 이용을 하려 합니다. 수익을 극대화하는 이런 이용을 하고 싶어 하죠. 토지 부족 문제 근원이 된다. 당연한 이야기죠. 그 다음에 이제 토지 공개념인데요. 자, 내가 가지고 있는 토지는 사유기재를 국토 일부죠. 그러니까 절대적 권리로 인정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너 가진 토지는 수용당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상대적 권리 개념의 토지 공개념하고 밀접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증성 이론이었습니다.
자, 이제 부증성에 관한 기출질문 확인하기입니다. 자, 노동이나 생산비 투입이 돼요, 안 돼요? 양을 늘릴 수 있어요, 없어요? 안 되죠. 늘릴 수 없다. 공급 조절 곤란하고요. 매립이나 산지 개간을 했다는 것은 부증성의 예외가 아닙니다. 자, 부증성의 예외라는 것은 부증성은 물리적으로 만들 수 없다는 이야기죠. 근데 예외가 인정이 된다는 것은 물리적으로 만든 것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부증성의 예외가 아니고 다시 말하면 물리적 공급은 안 되고요. 경제적 공급이라고 합니다. 용도 전환을 통한 공급인 것이지 부증성의 예외라고 볼 수 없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토지 부증성으로 인한 이용 전환을 통한 용도적 공급을 더 이상 늘릴 수 없다? 있다는 거죠. 조금 전에 보셨지 않습니까? 전환을 통한 공급이 가능하죠. 용도 변경입니다. 그 다음에 토지는 유한하여 독점 소유, 한번 가지면 누군가 뭐 뺏어가지 않는 한 계속 보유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토지 공개념이 필요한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토지 소유의 욕구를 증대, 그렇습니다. 내가 토지를 차지하면 다른 사람 차지할 수 없으니까. 지대 또는 지가를 발생, 이건 대가로 생각하자. 대가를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유의 근거. 그렇죠. 그리고 부증성으로 해서 공간수 입지경쟁, 입지경쟁이 일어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비싸지겠죠. 자, 서로 이 자리를 차지하려 하면 입지는 자리를 점하는 걸 말합니다. 지가 상승의 문제를 발생해서 지가고 이런 거 하시지 않았습니까? 아까. 희소성, 희박하고 적으니까 경쟁을 유발시킨다. 맞습니까? 자, 희소성 차이로 사람들이 도시 중심의 토지를 도시 교외 토지보다 더 좋아하죠. 그럼 경쟁이 더 치열해집니다. 그럼 도시 교외 토지를 도심으로 가져올 수 있느냐? 안 되죠. 만들 수 있느냐? 안 되죠. 그러니까 임대가 더 높은 경향이 나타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은 부증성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그 다음에 집약적 이용 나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집약적 이용을 해야만 다시 모아서 뭉뚱거리는 이용이 뭡니까? 토지에 막 건물을 쌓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은 토지 부족 문제 근거가 된다. 궁극적으로 토지 부족 문제 근거가 된다. 자, 그리고 집약적 이용, 조방적 틀렸죠. 자, 거칠고 면밀하지 못한 이용을 조방적이랍니다. 집약적 이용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증성은 지대 지가, 아까 대가라고 그랬죠. 대가를 받게 되고 채용하려 한다. 집약적 이용입니다. 이렇게 해서 기출지문 확인해 보셨습니다.